감사합니다. 넉시 <laughs> <넋이> 나갔더라 <laughs> 진짜 <laughs> 이시 <이미> 나갔어. <넋이 날. 웃음> <laughs> 우리 진짜 이렇게 망한 곡이 있었어요? 네, 망한 것보다 웃겼어요 저는 웃겼어요. 이제 하면서 진짜 나는 정말 엉망진창이구나 우리. 그걸 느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눈을 가고그러는데 어디서 자꾸 자꾸. 호흡 숨소리가 <laughs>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누가 누구? <laughs> 자꾸 비웃으시더라고. 아니 우리 이걸 연설 때잘 괜찮았는데. 그니까요. 그러니까 잔잔하게 마무리 하려고 했더니 음. 웃겨가지고 그런 거다. <laughs> 그런 거다. 갑자기 <laughs> 말로키 있어요. <laughs> 우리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 계실 때. <laughs> 웃겨서 그런 겁니다. 아, <웃음> 아, <웃음> 참으면서 그래도 안 웃으려고 아, 노력 했어요. 멘탈이지만 좀 죄송합니다. 이게 앵콜곡이었어요 하는데. <웃음> <웃음> 네, 아무튼. 아, 그래서 앵콜 곡, 무슨 무엇을 준비했나요? 네 두근거려 준비했고요 <laughs> <laughs> 다른 의미로 두근거린다. 지금 다른 의미로 두틀거다 두정맥 골 두정맥 올거루두틀 났다. 제가 두정맥 골고루. 두정맥 골고루. 두고혈 두정맥 골치료두다 지금. 고두고루 두정맥 골고루. 두정맥 골고루. 두정맥 골고루. 두정맥 골저아두 이 가자 해가지고 네, 반성만 쓰해쓸게요 <laughs> 네, 다시는 안 하는 거. 그깐 앵콜 곡 두근거라 들려드리고. 네, 저희는 가겠습니다. 네, 와주셔서 감사드리고다일단 네, 죄송하고요. 네, 저희 두근거라 잘해보자. 아우 두근 거라 잘해. 그래, 화이팅. 화이팅. 저 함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저 화이팅 좋아하는 거 아시죠? <웃음> 하나, <웃음> 둘, 셋. 화이팅! <laughs> 너를 피하는 나 이상하게 보지는 않겠지 왜그러이날 바라보는 네 눈빛에 밝게진 <laughs> 집에 가서 일기쓰... <이렇게> <laughs> <laughs>